갔나. 리신 밑에 거 정글 돌더라.
네.
레이스 먹고 mid 한번 보실래요? 노플에 노알이니까.
알 깨진 거 맞지? 아까 풀피로 돌아왔으니까.
네.
아래쪽 바위게 태어난다.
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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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p.
살았습니다.
Nice.
이래 되면 리신이랑 형이랑 붙겠는데 위에서?
좀 와주셔야 될 것 같은데.
오케이, time is now. Mid time is now. 다 빼네.
여기 와든 거 같은데?
가는 중, 가는 중.
리신.
어? 왜 도발이 안 써지노?
걔도 안 보인다. top도 안 보인다.
Blue 줘야 된다네 니. 그거 먹고 온나?
니한테 총 맞았네.
가는 중.
강타 없으니까 피 될 때까지 볼게.
Top 안 보이. Top 피 깎였어요 혹시?
아니?
토마스?
응?
아니 집에 갔어.
도전을 하지 않았어.
근데 왜 집에 갔지? 피가 아직 있었을 텐데.
뭐야, 이거. 까비.
아, 아래쪽 바위게를 먹었어야 되는데 미안하다잉.
아니, 형 피 봤어요. 집에 가세요.
애니비아 mid.
한 번 더 오고 올게요. 네. 아, 풀이 없어가지고 들어가지 못해.
깨졌나?
애니비아 blue로 갈 것 같은데 아직 안 갔네.
아, 라칸 풀 뺐지?
이제 갈걸?
어? Go?
어,
내려가 봄.
아니다.
뭔가?
좀 멀었어요.
리신이 있겠다.
리신 밑에 있다.
네.
음파 봤다.
밑에요?
Mid 쪽, mid 쪽.
여기서 음파 봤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보 싸워도 된다.
Blue 주러 갔을 거예요, blue.
가면
그냥 좀 사릴게요.
바위게 먹고 ward 박아줄게.
저 풀 없어서 좀 사릴게요.
어, 바위 먹혔어.
저런 거 앞으로 오면 공 박아도 될 것 같다.
리신 top. 리신 top. Ward 지운다.
아! 씨발 새끼.
리신 top 아니면 mid 쪽 내려갔을 텐데.
딜! 아, 까맣대.
빙딱 그거 없다.
오케이, 왜.
오.
빙딱 그거 없다.
노플.
얘는 됐다, 됐다. 너무 안 될 것 같아.
얘 이거 먹었나 보다, 리신.
형 풀 없다. 이거 먹었어?
그거 먹었을 것 같아요. 왠지 느낌이. 시야가 안 보였으면 저거 먹지 않았을까요?
아래쪽 no ward입니다.
Bush?
2대1로 와도 이길 것 같다.
Bush 오케이. 한번 돌아볼게.
아, top 한번 봐주셔야 되겠는데. Dive 각.
어, 리신 왔다.
갈게요. 근데 리신 6렙. R 2초.
알 있어? 뺄게.
이거,
보 조심. Top 한번 가볼게.
근데 제 궁 있어요. 그래서 여차하면 제가 당할 것 같아서 지금 못 들어가겠어요.
형 먹을 때까지 기다려.
라칸 올라가요.
약간 조심.
빠졌네. 아, 씨발 새끼.
아니, 제 궁이 있어서 제가 들어가면 죽잖아요. 그래서 못 들어가고 있어요.
아니, 그니까 닌 안 가도 된다. 방금 전에.
여기
돌아서 한번 도와주시지. 안 되나?
한 번 더.
mana가 없어서 제가 한번 들어올 것 같은데. 내가 이러면 한번 들어올 것 같은데.
아, 여기 ward 있네. 형 봤다.
그래요?
어, 형 봤다. 리신 위치 봤냐?
집 간다, 쟤.
여기 보스에 있다가 뭐 어디로 간지 모르겠다.
애니비아 no mana. 집 갈 듯.
집에 안 간다, 죽었어.
딱 빠르게 하네. 어? 너무 아까운데? 오케이. 피했다.
한 번 더 가볼까? 위에? 어, 리신, 리신.
오, nice. 저 집 가야 돼요.
오케이.
오케이. 안 싸울게. 무리하지 말자, 현우야.
오케이.
니가 죽으면은 더 힘들어진다.
맞아요. 제가 아까 무리해서 딸려다가 터졌어요. 신 mid.
리신 mid.
아, 좀
왜 밀지?
초가스 집에 간 것 같습니다. mana 없어서.
미드를 많이 봐주셔야 될 것 같은데. 애니비아가.
애니비아 내려가요.
애니비아가 내려. 응?
용이네, 용. 어, 아니.
그러면 가서 템 챙기고 와서 용무빙 할게.
텔 있어요, 이제. 요런 데다 텔을 한번 타볼까? Go!
지금 가도 된다.
Go!
지금 가도 되겠다. 위에 거, 위에 거. 개, 개, 개. 빨리! 나이스. 아, 개 나이스다. 위에도 텔, 나도 간다.
저도 갑니다.
멀다, 좀 멀다, 초가스.
뒤에, 뒤에, 뒤에!
와, 저걸
아, 이건 못 가잖아.
안으로 들어오지. 다 잡았는데 그냥 먹었을 것 같은데.
잘 차였다. <laughs>
닌 너무 잘 피하잖아.
아!
오, 잡았다. <laughs>
애니비아가 잘 따라왔어요. 애니비아 궁에 다 갇혀가지고.
은우가 일로 왔으면은 카사딘이랑 나랑 같이 여기서 뭐 싸우면 되는데.
그랬을 걸 그랬나봐요.
아닙니다.
조금 쫄아 있었어요. 콜 한 번 더 해주세요. 제가 안 들어간다 싶으면 들어오라고.
너무 바빴어. 아, 내가 공이 실쿨이었네. 너무 아까워.
그러니까 저는 그거 잡고 그냥 빠질 줄 알았는데 위로 뭉쳐가지고 당황했어요. 어떻게 해야 되나 싶어서.
카사딘이야.
늦었어. 어차피
어, 가는 중.
얘 mana 없다,
너무 많아, 너무 많아.
가도 되겠다, 가도 되겠다, 가도 되겠다, 가도 되겠다, 가도 되겠다, 가도 되겠다.
mana 없다, mana 없다. 얘 mana 없다. 아이고, 아깝다. 아이고, 저걸 못 잡네. 애니비아 mana 없는데.
나이스.
오! 나이스, 딱딱.
이제 레드 확인해봐.
왜 이래, 이 새끼.
출발.
애니비아 노플.
아! 오랜만에 잘하고 있는데 녹화를 안 하고 있었어.
어, <laughs> 붕 돌았어요.
뭐?
오! 얘 궁 썼으면 나 죽었다.
우리 블루.
냉.
Help! Help me!
보이면 싸워도 돼. 내가 도면할게.
안 보여?
Help!
아직 내가 궁은 없어. 이제 한 60초야.
지금 레드.
Help me.
리신 밑에 무빙.
온다.
네, 리신 보시네요.
참 이거 내가 가면 따냐?
너가 오면? 글쎄. 확신은 못하겠다.
확실하게 못 딸 것 같은데.
뭐가
미드 라인 더 밀어.
와던가.
여기다. 무섭네.
Top을 한우리가 갈 거면 형도 같이 가면은 되지 않을까?
이게 뭐야?
애들 블루탐.
일단 저는 무조건 수비적으로. 아, 그럼 리신 오면 이거 무조건 다이브인데?
위에 볼게 형 계속.
맞네.
리신 왔다.
리신이 블루 먹었다.
빠질게요. 빠질게요.
어디 왔다?
애니비아 현우였으면 탈주했을 텐데.
까비.
응?
블루 리신이 뺏었어.
여기.
상대팀이 안 먹었잖아. 형 내려가 주셔야 될 것 같은데? 내려가 주셔야 될 것 같은데?
미션 너무 구경하고. <laughs> 엄청 됐다.
병신 새끼야!
노플.
뭐야? 이걸
아!
가까이 있어서 엄청 빨리.
제발 왜 안 죽노? 빨리 죽어라 씨발 새끼야.
<laughs> 개뚜깝해야 죽네.
이러고 이제 top에 와주면은 따지.
내가 따요. 비야.
지금 가면 다 죽게.
안돼! 안돼! 아! 침묵! <laughs> 아깝네.
네.
아, 이런 판을 녹화를 했어야 했는데 녹화를 못하고 있었어. 아하.
그게 아니라 지금 상대가 어려운 거 아니야 지금?
모르겠어요. 그냥 무슨 뭘 만나도 사실 지금은 쉽다고 느껴질 만한 애가 없어요.
싸워도 될 것 같은데?
제가 숙련도가 낮아가지고 뭘 해도 힘든 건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.
싸워도 될 것 같은데? 맞다.
오케이 리신 텔 없지?
리신 저는 없어요.
내가 있어서 못 들어. 애들 다 딸피로 만들어놔가지고.
참 나갔다. 아, 포부를 이렇게 당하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오케이.
애들 궁 다 빠졌고요.
오케이.
천천히 해보겠습니다. 우리 팀을 믿고 하는 거야, 롤은.
그거 괜찮았는데, 조합이.
내 바뀌었나?
못 봤죠? 봤으면 글로 갔을 리가 없어.
리신 어디에요?
다이브는 좀 무섭다. 이게 열로 빠졌어.
초가스 집에 갔어요.
오케이, 나이스.
리신 왔다. 리신 왔다. 간다. 개새끼가. <laughs> 아니.
가자.
됐다.
집에 가자. 집에 갈 타임이야.
와, 이 씨발놈이 그냥 발로 차고 가쁘네.
애들 먼저 집에 갔는 모양이네.
초가스 노플이요.
오.
아, 그러니까 이거 도발이 즉시 시전이 안 되네. 존나 천천히 나가네.
CC 공을 바로 앞에서 쐈더니 막 0.5초 만에 풀려버리네.
그래요? 아, 저만
현애 위 한번 가본다.
천천히 한번 와보세요. 와드 지어놨으니까. 근데 제가 빠지는데요? 아니네.
여기 조심.
오실 때 미리 말해주세요. 제가 먼저 들어가야 되니까.
어.
리신 위쪽 무빙인데 피는 별로 없어.
오. 얘 노플이에요.
와, 씨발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동하는 거야.
도발!
도발 썼어.
도발!
예.
도발 썼어, 그거.
에?
도발
썼어.
도발 몇 초예요?
썼잖아.
저렇게 짧았어?
도발 못 봤어. 얘 뱅글뱅글 돌면서 형 보는 거 못 봤어?
0.5초밖에. 아, 우리가 airborne 돼가지고 그게 상쇄가 된 거구나. 대신 올라오죠.
Blue up.
생각보다 제가 생각한 것보다 짧아서 당황했나 봐요. 오케이.
곧 다이브 됩니까?
템이 조금 나올 것 같습니다.
공을 다 맞추면 다이브는 된다. 어?
가볼게요. 가는 중.
나이스 나이스. 오케이, 나도 가는 중. 리신이 먼저 도착이다 이러면.
아우, 까비.
뭐야, 리신?
아,
괜찮아. 형 거의 다 왔다. 그냥 밀어내자.
나이스.
이거 다이브, 어?
밀어내자, 밀어내자. 오케이.
오.
또 없어요.
화염용이에요, 여러분. <laughs> 화염용 먹으러 갑시다.
이거 없었네.
역시 타워가 먼저 깨지면은 지킬 게 없어서 참 편해. 아!
좀.
도발 점프 뛰다가 밀렸어. 용이 나보다 스킬을 더 잘 써.
블루 드세요.
카사스님, 블루 드세요.
카사스 아닙니다, 형님.
갑니다요.
카사딘입니다. 정신 차리세요!
대충 드세요.
<laughs> 좋아. 방금 텔 좋았다.
인정, 인정.
좋았다, 좋았다. 좋아. 카사딘 엄청 잘 컸어.
무적이 별로.
벌구 애니비아 상대한 느낌 나냐?
쟤도 뭐 나쁘지 않게 하는데?
애쉬 내려갈.
아, 이거 이 판은 녹화를 해야 되는데. 아, 너무 아깝네, 정말. top이 애니비아가 top에 오는데? 이거 가자.
어?
그래서 다 올라온대. 애쉬야, 무빙!
그거 약간
깨주고.
안중! 가는 중!
뭐야?
이상한 풀이 나갔는데?
진짜 뒤로 써졌다.
뭐야, 얘 없잖아. 이거 바람 치면 안 되냐?
여기 애들 다 있는데, 그래도.
아, 바로 조금 아닌 것 같아요. 저희가 빨리 잡는 조합이 아니라서.
Thank you. 더 차줘, 새끼야.
초가스 갔다. 나 이제 뭔가 스플릿을 하는 것 같아. 역할을 하는 것 같아서 뿌듯하다.
됐다, 이거 뭐 할 수 없네.
일단 top 밀어.
네, 밀겠습니다.
봇 가세요, 봇.
더 밀게요. 더 밀어도 되려나 모르겠다.
너 빼야 돼, 너.
일단 두 명밖에 안 보여서 위험하디.
일단 여기 와드가 좀 돼 있어서. 이제 빼!
여기 하나 있었다, 라칸. 아, 죽겠다. 잭 죽었다.
아! 뺐어야 돼! 여기 와드를 하나 해놨어야 되는데 내가 실수했다. 스플릿은 죽으면 안 된다 배웠는데. 봇으로 갈게요 이제.
네.
얘네 많은 대로 피해서 다녀.
미드. 뭐해라, 다섯 용사요.
나도 가? 미드로?
넌 뒤에 졌잖아.
걸어보지.
아,
한데? 아, 까발라.
아, 저게 안 맞네. 맞을 법도 했는데 저 정도 판정이면.
나도 좀 지울게.
아직 카사딘이
누가 좀
고마워!
세지려면 1렙이 더 필요해. 16레벨이 돼야 된다고 카사딘이.
살려주네.
내 본 막으러 가지 않을까?
리신 씨벌 새끼 한번 뜨자 이 개새끼야.
Top! 내가 가야 돼?
들어온나 이 개새끼야. 내 차라 내 차라 이 새끼야. 가갑이다 이 미친놈들아.
너무 아파.
어, 잠깐만! 오, 나이스!
와, 날 죽이네. 개사기 날 죽이네.
난 어시가 왜 안 들어오지?
안 쳤나?
어시가 하나도 안 들어오네.
어시스트를 안 했나 보지.
어시 하나 들어왔다. 아닌데? 방금 하나도 안 들어왔나? 모르겠네. 분명히 난 때린 것 같은데? 누구를?
방금 크레센도가 잘 들어갔어.
벌써? 죽고 집에 간 거야? 아니면 뒤로 빼서 집에 간 거야?
저요? 저요?
죽고 집에 간 거야?
아니요, 살았어요. 저 풀로 살아나왔는데. 분명히 누굴 때리긴 때렸어요. 킬은 안 먹었고 보니까 어시 딱 하나 먹었네. 방금.
걔가 안 죽었나봐요.
블루 18초, 용 54초.
아, 내가 때려놨는데 너무 늦게 잡았나? 그래서 어시가 안 때렸지 않아.
엠용이에요.
간중. 아, 텔 있는데 좀 더 밀까요?
아니, 와, 와.
오케이.
와, 와, 와. 미드를 지켜줘요!
리신도 top이다.
안 돼, 이 씨발.
애니비아 블루 먹으러 간다.
용 먹읍시다.
바론 가진 않겠지?
블루 리시. 와, 약속의 16렙이다.
다. 무한궁을 볼 수 있겠구만. 나와, 이 새끼야.
<laughs> 너무 아까운데?
맞을 법도 한데. 애들 내려오나 보다.
공원에서 밀린다.
아, 내가 맞으면 안 되는데.
괜찮아 괜찮아.
오, 씨발. 오, 내 물로 온다. 개새끼 저거.
그거 맞았다.
끝났네.
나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아. 아이, 참.
풀 스택 안무 긴장해 입는다.
아, 다행이다. 녹화 안 해도 요런 판은 괜찮아.